나의 재능이 누군가의 행복이 됩니다. 누군가의 행복은 모두의 희망이 됩니다. 서로의 마음이 모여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곳. 우리를 위한 친구. 엘에이치 주거복지 플랫폼 내 친구. 엘에이치 주거복지 플랫폼 내 친구는 입주민과 공공기관, 중소기업, 사회적 경제 등 다양한 경제 주체들이 제품과 서비스를 자유롭게 거래하고 공유함으로써 일자리가 창출되고 복지가 향상되는 공공 최초의 주거복지 플랫폼입니다. 입주민끼리 재능을 나누고 중고 물품을 거래하는 공유마켓을 비롯해 이웃과 사회적 경제조직 간의 직거래 장터인 알뜰 쇼핑, 그리고 다양한 생활 정보를 공유하는 단지별 커뮤니티 우리 단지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피씨는 물론 휴대폰을 통해 서비스를 제공하며 온라인 이용이 취약한 계층을 위해 관리사무소와 협업하고 현장 밀착형 커뮤니티 코디네이터도 운영합니다. 공유마켓은 입주민들이 서로서로 재능과 물품을 공유하고 거래하는 공간입니다. 경력 단절 여성이나 일자리가 필요한 주민을 활용해 돌봄, 육아, 간병, 등하교 지원, 가사 및 외출 대행, 출퇴근 카풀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서로에게 득이 되는 중고물품 거래 장터를 마련해 입주민들 간의 공유 경제를 활성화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내 이웃 간에 거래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알뜰 쇼핑은 입주민과 로컬푸드, 사회적 경제조직, 우수 중소기업 간의 직거래 통로입니다. 우체국 쇼핑, 공영 쇼핑 등 공영 쇼핑몰의 히트 상품은 물론 지역사회 사회적 기업의 우수한 제품과 실속 상품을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기별로 농산물과 생필품 등 입주민만을 위한 기획전과 단지 내 대규모 공동구매도 실시합니다. 또한 단지 주변의 상가와 협약을 체결해 플랫폼 내 상가 홍보, 할인 행사 공간을 제공하여 입주민과 지역 상권의 상생을 도모합니다.
단지별 커뮤니티 우리 단지는 각 단지별로 공지사항을 비롯해 설문조사, 주민투표, 하자 접수, 생활 편의, 일자리, 교육문화 서비스까지 유용한 생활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해 입주민의 만족도를 높이고 공동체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플랫폼 내에서 서비스를 교류하며 발생하는 매출의 일부는 포인트로 적립됩니다. 주민이 쌓은 개인 포인트는 임대료 납부나 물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고, 공용 포인트는 놀이방, 독서실 등 커뮤니티 시설을 설치 운영하거나 단지별 행사, 환경 미화와 같이 주거복지 수준을 높이는 사업에 재투자됩니다. 내 친구는 엘에이치가 공급한 화성시 임대아파트 이만 육천여 세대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한 뒤 향후 전국 백여만 세대, 삼백여만 명의 엘에이치 아파트 가족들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제 휴대폰 하나로 생활의 놀라운 혁신이 시작됩니다. 엘에이치 프렌즈 기업이 제공하는 서비스와 입주민이 연결되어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나고 아파트 단지를 넘어 모두가 함께하는 지역사회 주거복지의 선순환 생태계가 뿌리내려 지역경제가 살아납니다. 이제 아름다운 공동체가 시작됩니다. 함께 사는 우리, 우리를 위한 모두의 친구. 내 친구가 주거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어갑니다. 엘에이치 주거복지 플랫폼 내 친구.